인지정서 보드무리 동아리 활동 영상 한번 보세요. 주암 광천 작은 도서관에서는 인지정서 보드무리 회원님들이 치매예방에 좋은 레크리에이션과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답니다. 오늘 보드무리 회원님들이 인지정서 치매예방에 좋은 손유희 율동을 하려고요.
자, 오늘의 주제. 오늘 하려고 했던 손유희입니다.
아,
네. 근데 왜 손을 가지고 인지 능력이 이렇게 좌우되는 거를 이야기를 또 다 하잖아요.
음.
응. 손하고 무슨 관계 있어요? 손하고 무슨 관계 있어? 무슨 관계인지 딱 설명하시면 네.
네, 네. 뇌와 손은 무슨 관계가 있나? 손에가 신경이 다 있다잖아.
네.
그러지.
그거를 아예 그림으로 만들어내신 분이 있어요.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뇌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그림 보셨나요?
우와, 처음 봐요.
처음 봐요. 이상하게 생겼죠?
재밌겠다.
얘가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호문쿨루스라고 합니다.
아,
신체 운동 뇌도라고도 하고 신체 감각 뇌도라고도 합니다.
음,
뇌를 옆에 제가 설명을 알려드릴게요.
음,
캐나다의 신경외과 의사인 와일드 펀필드는 뇌를 자극하여 뇌가 담당하는 몸의 영역을 나타낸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음, 음,
이 지도를 보면 손은 신체 반지름기관으로 뇌가 담당하는 면적이 가장 큽니다.
음, 음,
몸통보다 훨씬 넓고 그다음 입술, 혀 등도 상대적으로 면적이 큽니다.
음, 음,
뇌가 담당하는 영역이 크다는 의미는 생존에 중요하다는 뜻이고 영역의 크기대로 그린 그림의 모습 난장이가 바로 펀필드 호문쿨루스.
음, 음. 아, 맞아.
아마 뇌를 검색을 하시면요, 요 그림이 많이 나와요.
음,
뇌나 손이나 이런 단어를 검색을 하시면은 이 호문쿨루스가 많이 나와요.
음, 아,
우리 왜 역사 공부할 때 지능 발달로 진화했느냐
네.
음,
아니라 손을 씀으로써 지능이 발달했다.
손이 중요하네.
그래서 손이 먼저고 그다음 이것 때문에 내가 발달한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일리가 있다.
근데 지능을 하게 되면 손을 쓰니까 쓰면서 내가 커진 거다.
음,
그 중에서 손유희의 장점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그다음에 특수한 장소나 도구가 필요 없어요. 산에 가서도 할 수 있고요.
버스 안에서
여러 가지 인지 영역을 진화력 훈련까지 같이 접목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다음 관심 집중이 필요한 순간에 활용하기 좋아요. 자, 박수 3번 시작! 이거예요.
그지?
집중을 시켜야 돼요. 아이들을 집중을 시키는데 이 박수치기 빼기 박수 한번 해볼까요? 자, 제가 말하는 숫자에서 1을 빼서 빼기 박수를 합니다. 박수 3번 시작! 그렇죠. 두 번 딱 치면 돼요. 이것만 해갖고도 손유희의 자, 먼저 기지개 한번 펴볼게요. 자, 끝까지
응,
아, 기지개.
귀가 열린다. 기지개 손 끝까지 귀가 열린다.
음,
몸통 할 때는 우라차 우라차차차차차 이렇게 하고, 왼쪽 차차차차 차차차차차 뒤로 차차차차차 앞으로 차차차차차차 오른손으로 이렇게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 두드리고 그 다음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시원해라.
처음에 이번엔 그 다음에 네 번, 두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연결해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8번부터 시작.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한 번씩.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니까
하나,
계속
같은 방법을 하는데 이번에는 겨드랑이 8번, 4번, 2번, 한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씩. 둘, 하나, 둘. 오케이. 아우, 잘하셨습니다. 이게 준비 운동이었어요.
아유, 시원하네요.
네.
좋다.
다섯 번 박수, 벚꽃 박수, 엄지 소지 박수. 요거 세 가지를 오늘 해볼 거예요. 다섯 번 박수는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 말을 하면서 박수를 치는 거예요. 한 글자씩. 나, 는, 내, 정, 말, 조, 아.
가,
이번엔 두 글자씩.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있으면 박수는 네 번 쳐야 되겠죠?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번엔 봄꽃 박수를 할 거예요. 딱 특정 지어서 봄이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본인이 좋아하시는 봄꽃을 이야기하시는데 유채꽃, 그다음 개나리, 수선화, 박태나무, 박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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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대기.
네. 개나리, 수선화, 네? 하얀 쌀박대기나무, 어려워.
다 기억하셨어요?
그
내가 기억을 못하겠는데. 유채, 개나리, 수선화, 박대기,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유채꽃, 유채꽃, 수선화, 아니 개나리, 개나리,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수선화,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좋다.
그 다음에 한 번씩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유채꽃, 개나리, 수선화, 짝, 진달래, 짝.
한 번씩, 한 번씩 한 다음에 짝짝짝짝 하는 거예요.
진짜 어렵겠다.
생각하셨죠? 준비, 시작.
유채꽃, 유채꽃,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개나리, 진달래.
유채꽃, 개나리, 다시 시작.
유채꽃, 유채꽃, 짝, 짝, 개나리, 개나리, 짝, 짝, 수선화, 수선화, 짝, 짝, 진달래, 진달래, 짝, 짝, 유채꽃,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꽃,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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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 손유희가 재밌어요. 박수도 치고 이 뇌 운동이 분명히
아, 뇌 운동 되는데 이거 엄청
한번 더 시작. 유채보 유채보 짝짝 개나리 개나리 짝짝 수선화 수선화 짝짝 진달래 진달래 짝짝 유채보 짝 개나리 짝 수선화 짝 진달래 짝 유채보 개나리 수선화 진달래 짝 짝 짝 짝.
진달래. 아, 뇌가 활짝 열리는 느낌이다.
이건 색깔로도 할 수도 있어요. 자기 좋아하는 색깔. 보라색? 뭐 노란색? 뭐 이런 식으로. 무슨 색 좋아하세요?
좋아해. 빨간색, 파란 거.
하나 찍어주세요.
아니, 우리 팀 보라색 좋아하니까.
아, 예, 보라색.
아니, 보라색. 파란색. 저도 보라색이요?
흰색, 보라, 파란, 파란, 보라, 파랑.
보라, 파랑,
빨강, 빨강, 보라.
보라, 보라, 파랑, 보라, 파랑, 빨강, 보라.
보라, 파랑, 보라, 빨강, 우리 이거 순서 바꿀게요. 보라가 마지막 하시고요. 노랑 먼저 하시게요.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이렇게 가요. 그게 조금 더 원활할 것 같아요. 빨강, 보라 준비하고 시작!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파랑 짝, 보라 짝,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짝.
계속 쳐요.
네 번, 네 번.
아니 아니.
아니,
봐봐. 노랑 봐봐.
노랑.
노랑.
그럴 때는 박수를 안 쳐야
노랑 치면 안 되고.
그래.
말을 하실 때
노랑, 노랑, 짝, 짝. 이렇게.
노랑이 두 가지.
일부러 쳤대.
아니야, 틀린 사람이 있어야 재밌어.
어?
틀린 사람이 있어야
그래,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뭐 박수하기 깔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웃으려고 하는 거야.
노랑.
그래.
네, 시작.
노랑 노랑 짝짝 빨강 빨강 짝짝 파랑 파랑 짝짝 보라 보라 짝짝 노랑 짝 빨강 짝 파랑 짝 보라 짝 노랑 빨강 파랑 보라.
손가락을 먼저 하고 콩당, 그다음에 콩당. 똑같이. 콩당, 콩당, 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이렇게. 근데 예, 요거 손가락을 안 움직여 보신 분들한테 처음부터 이걸 가르치잖아요.
맞아. 그래, 이게 잘 안 되더라.
그래서 손가락 펴는 것부터 하려고 콩당 콩당 박자도 들리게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노랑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여기서 한 손으로 다리를 치는 거예요. 콩당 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네.
뻗는 거는 손 주먹을 쥐고.
네.
네.
이걸 하니까
다시 한번 시작. 퐁당 퐁당 퐁당.
그러니까 같이 때리라고 그러잖아.
반대로 해볼게요. 우리 사람이 인체가요 참 신기한 게 남한테 인성이 좋은 사람들은 공격을 안 한답니다.
하고 싶다 이거. 그러잖아. 그치?
이게 왜 잘 안 되냐면 남한테 손을 내밀지 주먹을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안 쓴 거야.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이거는 되게 쉬울 수 있어요. 손을 뻗고 여기서 나를 하시라는 거야. 내 탓이다 하고 나 주먹을 쥐고 내미는 손을 뻗고 나를 두드릴 때 여기 주먹을 쥐고 주먹을 쥐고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본능적으로 찾는 거예요. 네. 남을 공격하는 사람 성향이 있는 사람은 하나도 어려움이 없대요. 뇌가 안 어때요. 그 실제로 그런데요.
너무
네. 공격성이 강한 사람은 내 탓을 안 하고 나만 따뜻하고 하고 남한테 손을 이렇게 주먹으로 먹어요. 근데 공격성이 강하지 않고 내 탓이다 생각을 하고 남한테는 손을 내미는 사람들은 대부분 쉽대요.
가서 정말
처음에 콩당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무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라까지만 이거 할게요.
괜찮아요.
건너편 갈 때, 건너편 갈 때는 이제 이걸 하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콩당콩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모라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반대로. 그렇지. 이제 건너편 할 때, 건너편 할 때, 건너편 할 때, 건너편에 앉아서 나를 누나 손
건너편 할 때 이걸로. 펴진다.
들려 주어라.
아, 이거 펴진다. 이게.
근데 여러 거 여러 거.
괜찮아요.
이게 우대랑 좌대랑 한꺼번에 우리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 그 뭐야 찔레꽃.
응.
보듬우리 회원님들 오늘 인지정서 손유희 율동하느라 애쓰셨어요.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봄꽃처럼 환한 미소가 가득한 날 되세요.